하나님의 터닝포인트 그 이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상반기 따뜻한 동행 때 간증을 하였던 황혜진 성도입니다. 오늘 교회에 처음 발걸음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도 난소암 투병 중 올해 초에 주님 기쁨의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였고, 지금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매일 감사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투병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 지난번 간증과 중복되는 부분이 많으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으나 어릴 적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질문이 많았습니다. 성인이 되면서 사람이 사람을 해방시킬 수 있다는 휴머니즘과 인본주의적 가치관을 가지게 되었고, 미국계 제약회사에서 일하면서 아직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난치성 질환들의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고 공급하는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한다는 자부심과 열정으로 일에만 파묻혀 지냈습니다. 사회에서의 성공과 인정만을 향해 달려왔고, 과연 신은 존재할까라는 의문은 뒷전으로 잊혀졌을 뿐 아니라 오히려 대형교회와 교인들을 비판하며 독실하신 친정 부모님과 동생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작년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난소암으로 두 차례 수술을 받았으며 처음엔 일 기로 진단받았으나 수개월 후 두 번째 수술 때에는 이미 삼 기 말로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항암 치료가 잘 듣지 않고 전이가 빠르고 공격적인 투명세포 난소암이라 항암을 하면서도 두려움이 컸습니다. 항암 치료 중 어느 날 알려진 부작용과 다른 목과 쇄골 부위의 통증이 나타나면서 과학과 인류의 진보를 소중한 가치로 삼던 저의 자신감은 무너졌고 십수년간 찾지 않았던 하나님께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즈음 휴직 중인 저를 찾아와 용기를 주었던 한 직장 선배의 너 다시 교회 나가야 돼 라는 조언이 마음의 울림을 남겼던 것도 같습니다. 교회에 나오자 목사님께서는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행하신 사역들을 기록한 마태복음을 강해 중이셨습니다. 목사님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 사회적 약자 편에 계시며 병든 자들을 안타까워하시고 적극적으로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정의로우며 따뜻하신 모습은 어릴 적과는 또 다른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다루셨을 때에는 저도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의 존재를 믿고 그간 이를 부인하며 지냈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지상에서 겪는 고난을 기념하는 사월 고난주간 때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라는 말씀이 믿어지며 주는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진정한 마음으로 신앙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만난 신앙의 선배들에게 정말 많은 영향을 받으며 암의 공포를 어느 정도 잊고 지냈던 유월, 장폐색으로 입원한 병원에서 이전 항암 치료의 효과 부족으로 암이 재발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복강 내 여러 부위뿐 아니라 간, 폐, 목 주변 림프절까지 다발성 전이가 진행되어 사기가 되었고 더 이상 수술로서 암 제거는 무의미하고 항암 치료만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전이된 암이 소장을 누르고 있어 장폐색이 온 것으로 인공항문의 일종인 소장루를 달아야 한다고 했고, 투명세포 난소암은 재발 시 기존 항암 치료가 거의 듣지 않는다고 보고되어 매우 절망적인 결과였습니다. 그간 이러한 선고를 듣게 되는 순간을 여러 번 상상해 보았었는데요. 정말 이상하게도 예상보다 두렵지 않았고 마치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무덤덤하고 마음이 편한 것이었습니다. 옆에서 엄마는 울고 계시고 남편도 애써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을 숨기는 눈치였으나 어차피 주님께서 치유해 주실 계획이시라면 암이 얼마나 번지느냐는 전혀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굉장히 무서울 것으로 예상해온 그 선고의 순간 지금 돌이켜봐도 신기하게 제 마음속에 임한 고요한 평안은 분명한 것은 제 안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오른손으로 저를 꽉 붙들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항암 치료는 기약이 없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저에게 계획하시고 기대하셨던 사명을 깨닫게 해주시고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게 해주실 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신다면서 왜 이렇게 무서운 질환을 허락하셨을까 생각하기도 했는데요. 분명한 것은 헛된 세상에서의 성공만을 향해 달려가던 저를 유턴하게 하신 것은 저와 믿지 않았던 가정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함이셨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유튜브에서 들은 탤런트 신애라 씨의 간증 중 인상적, 인상적이었던 말씀으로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과 독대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이 영영 오지 않을 것처럼 지내온 저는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순간이 올 수 있음을 더 빨리 절실히 느끼고 이 땅에서의 시간의 소중함에 대해 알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따뜻한 동행에 새로 오신 모든 분들도 우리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사랑을 알게 되시고 그분과의 교제를 통해 보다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